아, 구독과 좋아요를 안 눌렀다고 꼴 받네. 초능력 맛 좀 볼래? 윙가르디움 메디우사.
자, 안녕하세요, 핏불입니다. 자, 오늘은 글루피스 이제 새로 나온 배 리뷰를 해보도록 할 텐데, 이전까지는 기본 배밖에 없었고 그 다음 배는 절대 타지도 않는 이제 그런 존재였는데, 이번 업데이트로 피시배 그리고 바나나 보트가 나왔다고 합니다. 그럼 외형부터 보면서 보도록 합시다. 배를 사봅시다. 자, 뭐야, <laughs> 야, 피시배 이거 생긴 거 봐봐 이거.
어, 짱.
야, 뭐야, 야, 아, 피시배가 야 반만 남았는 게, 야 이거 물속에 들어가니까 완전 물고기네 이거.
와, 녹맞네.
전체가 물고기였네. 아, 바나나 보트는 그게 다고. 잠시만, 그러면은 기본 배는 기본 배고.
오, 뭐야 이거 1위
야, 그 1인용이야? 일로 와봐. 바나나 보트는 3인용. 야야야야야, 가만있어 보세요. 아, 뭐야. 아, 그 배는 1인용이네.
간다!
야, 잠시 일로 서보셈.
바다포트 대결?
야, 속도 비교. 야, 이거 딱 서셈. 자, 3, 2, 1 하면은, 아니다.
아,
831 핸드폰이니까 831 출발하면 우리 출발하자. 3, 2, 1, 고! 야, 이씨, 탱이죠. 야, 너무 뭐야, 이거. 야, 이거, 우리 탱이.
반칙 같네요. 아저씨 배는 사라졌고. 어휴.
내가 간다! 안녕! 자, 다시. 831 출발하면은 다시 출발합니다. 3, 2, 1, 고! 뭐야? 저, 핵쓰는 거 아니야, 저거. 갑자기 핸드폰, 뭐야? 야, 기본 보트보다 훨씬, 야, 그거 두 개는 비슷하겠다.
아저씨는 개들이다.
야, 세 명이서 바나나 보트 타보자.
가라.
출발! 하늘 날아다니는 건 줄 알았네. 오, 야, 개귀엽다 세 명이서 이렇게 타는 거 보니까, 이렇게 바나나 보트.
바나나 보트 83마 기다려봐. 무당색을 키고 있는 스빔을.
아, 씨, 야, 니 어쩌거리 하니까 뭐, 돌아갑니다, 돌아갑니다.
있는
저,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와, 씨, 나 살았어.
살았어요?
열매 떨어졌네, 여기.
살았어요?
와, 씨.
이 있는 스빔!
야, 냄새빈도 살아남지요? 저 자식이 갑자기 나를
티 에너지 파!
뒤져버렸지요. 자, 보트 리뷰는 뭐 솔직히 다른 거 볼 건 없는데, 뭐 새로 나온 보트 외형이 좋아서 자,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여러분도 타고 바나나보트 타면서 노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다음 시간에 뵐게요. 안녕.
바나나 보트, 바나나 보트.